운전석의 시트 조정을 하지 말라고 하는 고객. 오늘은 대리기사 입장에서 짱나는 고객 유형 중에 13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 오늘의 주제는 바로 운전석의 시트 조정을 하지 말라고 하는 고객이야. 대리기사가 콜을 잡고 나서 고객의 차에 앉게 되면 가장 처음으로 하는 행동이 있는데 그건 바로 운전석의 시트 조정이야. 모든 사람의 키와 몸무게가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고객이 세팅해 놓은 운전석 시트가 대리기사에게는 안 맞을 수가 있어. 아니, 대부분은 그냥 다 안 맞는다고 생각을 하면 돼. 어제도 이런 일이 있었어. 옥수동에서 삼성동 쪽으로 가는 콜을 잡고 나서 출발지에 도착을 해서 운전석에 앉았는데 갑자기 고객이 운전석의 시트는 조정하지 말고 그냥 운전을 해달라고 하더라고. 어메, 이건 또 무슨 말이여? 아니지. 나는 순간 아, 또 이런 고객을 간만에 만났구나라는 생각을 했어. 이런 고객들이 아주 간간이 있기는 해. 이런 고객은 1년에 한두 번 정도 만날 수 있는 고객의 유형 중에 하나야. 운전석 시트가 고장나 있어서 시트가 조정이 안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대리기사들도 다 이해를 해. 좌석 시트가 고장이 났는데 어쩌겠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지. 하지만 말이야, 차가 멀쩡한데도 차의 좌석 시트를 조정하지 말라고 하는 건 이건 정말 선을 넘는 거라고 생각해. 아니, 상대방을 전혀 배려하지 않는 말이라고 생각해. 내가 키가 아주 작은 편인데 고객의 키가 아주 큰 경우가 있었어. 나는 고객의 요청에 따라 시트를 조정하지 않고 다리를 쭉 뻗고 운전을 했던 적도 있었어. 대리기사에게 운전석만큼 중요한 자리도 없어. 대리기사에게 딱 맞게 운전석이 조정될 때 대리기사도 안전하게 운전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 제발 시트를 조정하지 말라는 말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래서 암튼 오늘 대리백서의 한 줄 평. 그냥 운전석 시트 조정이 자동으로 세팅되는 좋은 차를 사면 안 되겠니? 오늘도 대리백서 썰.